가세요. 안녕. 안녕. 가세요.
갈 거예요.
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진짜.
여기서 뭐 하냐?
사연 있는 것 같아 이분도.
I will play by the same composer from the film.
블루바. 짠. 오!
Sparkling.
Sparkling.
Thank you very much. It was gone. I love a lot of woman. Now I heard you that no more.
들어와, 들어와.
그거 진짜 싫어해.
안녕.
V 뭐야? V 나온다 지금.
아니 이 오빠는 뭘 찍어도 맨날 V를 갖다 대.
아니 그래서 왜 예지한테 섭섭하다고 했냐고.
예지한테 섭섭한 아니야 나는 그것 때문에 너무나 섭섭하다니까.
내 편 들어주는 게 그렇게 싫어?
응?
정신
나무래도 왜?
나한테 왜?
정신병 있는 것 같아서.
쌍 안 쳐서 그러는데.
나무래도 왜?
소리 지르지 마. 지르지 마.
오빠 포즈야.
왜 동영상이야?
날이 밝았다.
진짜 다 밝았어.
정말 우리 다시는 만나지 말자. 아직.
이건가?
3,300인데?
아, 이거? 아, 맞는 것 같아. 이 뭔가 이거 trying, 아, 맞네.
24시간 그것도 있던데.
아, 우린 그룹으로.
갑시다, 여러분.
예. 안 와요. 그니까.
손 들어줘. 누나 <laughs> 혼자 놀아.
들어와, 들어와.
오빠도 와요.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옆에, 옆에. 내가 밀어.
3, 2, 1.
들어가.
안 돼. 안 떠, 안 떠. 안 떠.
어떡해요?
이거 힘을 빼.
강의 영상. <laughs> 강의 영상이야. 안녕하세요.
안녕. 여기가 어디예요?
세체니 온천.
뭐 하는 거지? 누구지? 누가 있지?
아니야? 맞지?
361?
왼쪽 두 번째.
어.
그다음에 네. 이건 6. 다 이 정도면 되겠죠?
네.
여기 안 나오나?
안 나오나 봐. 아니, 이게 안 되는데?
너무 가벼워서 그런 거 아니야?
이게 이거 무슨 단이야?
아니야, 딴 데 가자.
옆에 가자, 옆에.
1, 1? 아, 그 단위 말하는 건가? 언니, 여기 놔봐. 응.
오.
양파 2개랑 감자 4개.
좋아요.
그래요.
양파.
이거 그거 같은데. 뭐? 이거 노란 양 아니야? 요거?
아, 맞네, 맞네. 응.
두 번은 안 나오는 건가?
다시, 다시. 놓고, 찍고, 하고.
맞다.
오케이. 이거 감자 아니야?
그거 같다.
맞지?
이거겠지. 어.
응.
아니야, 이거 3개 정도는 있어야 돼.
세 개?
강 셰프를 믿어. 와, 대박이다.
모르는데 일단 쳐봄.
<laughs> 맞아. 잘 고르는 척.
요게 좀 이거 5살이야?
일단 다리 많이, 다리 많이, 다리 많이.
체린이가 5살 좋아해.
야,
다리 많이.
나랑 치킨 먹으면 안 싸워.
멀쩡하네. 어?
나랑 치킨 먹으면 안 싸워, 애들이.
야,
이거 3개랑 이거 하나?
응.
2개?
두 개. 되겠지?
날개는 안 사도 괜찮겠지?
아, 맞아. 날개. 아까 태희가 날개 좋아. 날개 먹고 싶다.
날개가
날개 여기, 날개 여기.
날개 하나 살까?
이쪽에 이거.
다리 하나 빼고 날개 살까?
응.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아, 파 뭉갰어. 안 돼!
파 지금 머리채 뜯겼어.
안 돼!
먹어봤어?
어.
뭐가 맛있어?
우리 어제 이거 먹었어.
맛있는데 좀 질리는 맛이랄까?
어.
질리는 맛?
어.
<laughs> 그냥 괜찮다 했지?
먹을만해.
저거 살까, 언니? 응. 저거 하나 주세요.
5, 6천 원에.
부산에.
이거 맞지? 근데 숫자 없는 거?
이거 어제 좀 써봤어.
아마 나도 저번에
맞네, 맞네.
없었어. 아, 흑설탕 살게요, 결국.
흑설탕 점점점.
<laughs> 샀습니다.
둘, 셋, 넷.
둘, 이것도? <laughs> 진짜 많이 샀다. 이렇게 했는데 1인당 10,000원.
아, 맞네.
외국인.
어? 근데 나 왕십리 아는데. 볼까? 근데 의자가 없겠다. 어떡하냐?
대박이야, 진짜. 와. 와, 진짜 맛있겠다.
초밥 해줘.
라면 진짜 맛있다, 근데.
소금 소금 태슐랭,
대박이야.
밥이 진짜 안에서 녹아요,
태슐랭.
<gasps> 밥이 녹아요?
녹아.
감자면 맛, 감자면.
감자도 다 이렇게 섞여 있어가지고 맛이 아주.
딱 맛있다.
이거는 지금 <laughs> 비주얼은 좀
그렇긴 하지.
좀 그래.
정말 진짜 맛있었어, 맛있었어.
맛만 좀 됐지.
어.
마실래 향?
파리까지 우려먹혔어, 아주.
갔다 와서까지 할 수도 있어.
나다.
뒤에서 이거 하고 있었는데
응.
우와.
민이야 떨어져도 오른쪽으로 떨어져야 된다.
I used to rule the world. Seas would rise when I gave the word. Now in the morning I sleep alone. Sweep the streets I used to own. I hear Jerusalem bells are ringing, Roman cavalry choirs are singing. Be my mirror, my sword and shield, my missionaries in a foreign field.
칼이, 어? 칼이 없다고?
아직도 안 꼈어?
오, 완전 스무스한데?
정명이가 따라봐야지. 깐 사람이.
아 맞다. 누님 먼저.
아, 네, 감사합니다.
넓적.
밑에 잡고 밑에 잡고.
All white다, all white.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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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
오, 익었어요?
안 익었.
야.
이렇게? 응? 영업 종료?
저런 걸 먼저 먹었다니.
밥이 생각나.
손스틱 부작용. <laughs> 너무 잘 나와.
선이요 선. 김태희야.
눈썹만 김태희라고요?
아니지. 아 이게 시작인데.
네.
눈?
어?
아 잠시만. 아, 한혜진이었구나.
들어오세요, 여러분. 환영이에요.
아, 그냥 열어달라고 하면 안 되지. 제 닮은 꼴 말해보세요.
이 노래.
들려?
모르겠다. 그냥 닫자.
채린이 닮은 꼴 말해보세요. 아, 너무 맛있겠는데? 냄새가? 와. 진짜 미쳤나봐. 두부까지 완성됐어.
졸여서 두부 싸 먹어야 돼.
괜찮아?
이거 뽑아.
Say, oops, I got 99 problems singing bye, bye, bye. Hold up, if you wanna go and take a ride with me, better hit me, baby, one more time. Paint a picture for you and me on the days when we were young, singing at the top of both our lungs. Now we're under the covers. Fast forward to 18, we are more than lovers.
1번 임신자.
아, 진짜. 우진이.
1번 임신자. 나 2번 임신자.
와, 다들 뭐 거의 8개월, 9개월 아니에요? 이거 진짜.
지금 저 안에 김치찌개 꽉 찼어.
좋아요. 이제 강된장을 할 건데 여기 쌀뜨물을 넣었습니다.
우랑 강된장.
우랑 강된장. 유럽에서 먹는 강된장. 네. 따라라라란. 이거는 애호박, 얘는 감자, 양파,
버섯.
아, 버섯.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났다. <laughs> 버섯. 아, 좋아요. 반씩 넣을 거야? 내가 하나씩 줄게. 오. 다 쪽쪽 짜서.
좀.
맞아. 좀 졸여야.
어. 괜찮을 것 같아.
이거 1인분. 아, 1인분.
와. 우와.
뜨거워.
와.
우리 침대에도 있어. 뭔가 같은 거.
아, 진짜?
이거 막 더러워져도 되는 거야?
내 할 건 아니야.
하얀 부분이 위로 가게.
아니지.
이게 낫죠.
어, 이게 낫지.
이게 나.
지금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 화나신 거 아니죠?
화났어요.
<laughs> 화났어요.
지금 스트레스 푸는 중.
아, 이걸로요? <laughs> 냄비 없어질 것 같은데요, 이제? 여기 고기도 있고, 양배추도 있고, 쌀뜨물 들어갑니다.
쌀뜨물 일단 한 컵만 일단 해봐야겠다.
어, 한 컵만 하자.
나도.
어떤 거?
주키니.
네.
이거 뭐야?
못 넣었어.
이거 뭐야?
이거 뭔지 맞춰봐. <laughs> 냄새가 구수해졌어.
구수하다 구수해.
구수해. 야, 이제 먼저 선창을 한다고? 야, 사조 패치 다. 진짜 맛있게 나온다.
Now we're under the covers. Fast forward to 18, we are more than lovers. Yeah, we are all we need when we're holding each other. I'm taken back to 2002.
그래도 괜찮아. 식었어. 다 보내줄게.
네.
자리가 바뀌었어.
어때?
와, 요거다.
네?
다 죽었다 이제.
아, 진짜? 좋겠다. 다 줘. 나 초콜릿 못 먹는다. 맥주는?
그냥 아니야.
이건 아닌데?
나 한 번만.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나도 냄새 좀.
야, 이거 한라산.
살살살살살살.
자, 가운데 모이세요. 자, 하나, 둘, 셋.
오.
어때?
많이 탔어.
원래 맛이 궁금하네.
궁금하다.
여기다 조금만.
안 궁금해.
안에 약간 알갱이 있어.
맞아.
근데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오렌지 주스 하나도 안 달아.
아, 그래서 이거 막 먹게 돼, 술.
맞아. 그 술 맛이 안 나니까.
봐봐. <laughs> 이거 먹었잖아.
이건 너무.
아,
우리 그냥
아, 맞다. 저기 트윅스도 있어.
안주가 필요해?
나 필요해.
필요해?
좀 언제 했대?
하나 녹았지.
아, 우리 이거
이거
고기 잡내 빼려고 모아놨던 고기 잡내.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이 정도면 남동생인데? 이게? 인스타에 올리게? 올릴만한 비주얼인데?
되게 있어 보여.
그래.
괜찮아, 그치?
오.
어제 앞으로 와.
여기 앉아, 오빠.
여기.
갑자기 여기 안 열어.
그래도 놀랬다 이거. 그래 한 번에 줄. 야, 어차피 술 들어가냐 똑같아.
난 얘 논리를 이해할 수 있어.
아니 술은 어차피 똑같이 들어가잖아.
어차피 아 그래도 이거 그냥 원액으로 마셔.
어. 아, 그것도 맞는 말인데. 맞네, 그런 방법이 있네.
먹어야지 그러면.
그래.
나 진짜 어차피 먹을 건데 왜 마셔?
식용유, 식용유.
식용유 아니야?
나 오줌 같다.
야, 그거 일부러 말아. 그거 일부러 말아.
이제 못 먹는다 저거.
내가 나는 우진이가 뭐라 말하나. 아, 조금 있다가.
아니 그거 말하려고 했는데 너무 같은 거야.
그래, 먹는다
다 참고 있는데 언니가 말해.
맞다 맞다.
오줌 먹었어.
오줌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 맛있어.
뭐라 했어?
암모나이트.
화성 아니야 그거?
맞아, 근데 맞긴 맞아.
아, 맞아.
암모나이트가.
야, 야, 이거 이렇게 빡다네. 아.
먹을래?
오줌? 오줌.
어? 야,
근데 좀만 매알.
그러지 마.
잘해라.
야, 손.
지금 되려고 하는데.
그래.
물 좀 많이 먹은 거.
맛있어 보여.
야, 뭘 좀 많이 먹은 건 이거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봐봐.
와.
가위바위보.
와.
가위바위보.
나올 때까지 나올 때까지.
안 나와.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오, 됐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우리 가족이 가족!
가족.
들어가는 게 초특급 엘리트만 들어갈 수 있대 오빠.
뭐가 힘들어 일단.
엘리트네, 엘리트네.
인성시험.
인성 본다고?
인성 시험.
어떻게 붙었어? 이때 딱 4차원 속으로 하면 가는 건데.
아, 어제. 아, 맞네.
뭐였지? 4차원
4차원
오늘도 안 된다. 이거 말하고.
4차원 속으로.
야, 안 해?
아니, 오늘 안 된다고.
고비다 이거.
고비야, 여기야, 고비야.
게임하자? 게임? 이거 손병호 하자, 손병호.
아, 콜? 손병호 콜?
야, 한 명 몰아갈 게 없기.
오케이, 오케이.
없기?
없다.
나이키 저거.
없다.
오.
앞머리 없는 사람 저거.
나 앞머리 있는데.
회색옷 아닌 사람 저거.
아, 요거는 이거 진짜.
와.
어?
이 머리 한 사람 접어. 끝.
뭐야? 언니, 이건 아니야?
그거 나 접었어. 근데 나 그래봤자 4개야.
4개.
아, 야, 몰라.
오늘은 내가 요리사.
알아.
아, 아니야, 이거 회가 하는 게.
내가 요리사. 오늘 내가 요리사. 이게 BGM이고.
이거 약간 저격 게임, 저격 게임.
게임이야. 내가 만약에 떡볶이를 만들고 싶어. 오늘은 떡볶이를 만들 거예요 하잖아? 그러면 나부터 재료 하나씩 쭉 말하는 거야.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떡이라 말했어. 근데 누나가 내가 마음에 안 들어. 떡이 들어가나?
그러면 그냥 나는 내 떡볶이에 떡 안 넣었는데 이렇게 그냥 이렇게 줄일 수 있는 거야.
하면은 내가 맞추는 거야.
그리고 만약에 태희가 뭐 떡볶이 재료에 나의 사랑 막 이랬어. 그럼 내가 저 마음에 들어. 그럼 그냥 패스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준영 오빠가 나의 사랑하면 마음에 안 들잖아.
나야.
인트로 해줘, 인트로.
오늘 내가 요리사. 오늘 내가 요리사.
요리는 부대찌개.
부대찌개.
소시지.
나는 스팸.
나는 두부.
두부?
두부? 두부? 안 넣어?
두부 어때?
아, 한 바퀴 돌자.
오케이.
그래.
난 팽이버섯.
팽이버섯.
야, 너.
팽이버섯.
일단 한 바퀴 돌자.
버섯찌개겠지. 그럼 버섯찌개겠지. 버섯을 넣으면.
그럼 나는 새송이 버섯.
새송이 버섯.
팽이버섯 아니었어?
그래. 방금 팽이버섯 했는데?
버섯을 또 넣는다고?
그냥 돌자. 나 라면 사리.
라면 사리?
라면 사리 맛있어.
아, 잘 보였어.
아, 맞네.
야,
어, 제대로
너무 맛있다고. 라면 사리 너무
너 걸렸어. 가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
아무거나 해.
나 우동사리 할게.
아, 우동사리.
근데 우동을 또 넣어?
넣어야지.
넣어야지.
식감이 달라.
넣어야지.
식감이 달라.
체리게 성공.
야, 진짜 안 돼.
아,
살아있잖아.
야, 근데 반샷, 반샷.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반샷하라고.
야, 이거 사람이야, 이거 뭐야?
태가 산대? 태가 산대? 그치. 사람이지.
나 반샷, 반샷, 반샷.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이 느낌이다.
어?
물.
물 마셔, 물 마셔. 자동적으로 이거 들고 있어.
애들이 자꾸 이거보다 이게 덜 쓰니까 막.
나 지금 영상 보려고
나 제대로 봤어. 나 제대로 봤어.
아.
아, 그거 알아? 묵찌빠 게임? 묵찌빠 해서 빨리 다 해봐. 묵찌빠 해서 같은 것끼리 이렇게 모이는 거야. 뭐야? 막 없던데? 어, 그 사람이 맞추는 거야. 묵찌빠.
찌.
두 명씩 모여야 돼.
아.
아, 근데 이것 좀 다시 할까? 아까 막 처음에 우왕좌왕 했으니까.
아.
네. 묵찌빠.
어.
배신자. 배신자.
야, 맞아, 어딨어?
야, 너랑 나랑 지금.
아니야, 아니야.
많이, 많이, 많이.
당근.
친구 생일 선물로 좀 딱이겠다.
처음에 완전 좋아하겠지. 유진아, 이게 뭐야?
뭐야?
너의 센스에 감동했어. 먹고 이제 아이 새끼.
너 뭐야?
왜 그래 갑자기?
내가 잠깐 지하를 봤는데 뭔가
3,
아니 오빠.
1.
17, 8.
28.
말자.
먹고 죽어.
기억
가나.
고니.
아, 뭐야?
기억, 미음, 기미.
미음. 고무, 고무.
고니.
기미.
다시.
3, 6, 3, 6, 3, 6, 3, 6, 하나로 말해요. 하나.
나.
둘. 아,
셋, 넷.
아니, 셋.
다.
일.
맞지? 그러니까.
맞아, 이렇게 해야지.
아, 그렇게 해야지.
해당되는 숫자만 어, 재밌겠다.
대박.
너무 맛있어. 잠깐만.
우와, 겁나 어렵다.
36이야. 만약 여기서부터 36이야? 그럼 30, 아, 30, 36 이렇게 가야 돼.
네, 원래
하나로 말해요.
나.
당근, 당근.
어.
여기 있잖아.
여기였어, 여기.
지금 확실해. 지금 확실해.
알았어, 똑바로 할게.
다시 해.
어?
아까 아니야. 이제 두 번 남았어.
나왔어?
아니야.
아닌데 두 번 걸렸는 것 같은데.
아니야.
마사지야.
와, 나 진짜.
조용히 하자. 아, 오케이, sorry. 나 당황했어.
깜짝 놀랐어.
몰라? 아까 전부터 시작했는데?
나 마지막으로 한 사람 봤거든. 빨리. 마지막으로 한 사람 빨리.
아, 근데 둘 중 한 명이거든?
오,
살았어.
오랜만에 마신다 아니?
마지막 누구였었어? 두 명 나왔던 거 봤었거든?
몰라가지고.
맞았네.
아, 역시
이게 하나, 하나.
이상할까?
어? 잠시만. 오랜만에 누구야? 나 봤어. 나도 봤어.
오랜만에 봤어.
너잖아. 너나야.
아, 나.
아유.
아,
막차. 호, 빵, 호, 빵, 찐,
빵.
호, 빵,
빵. 대, 빵. 찐.
빵.
오,
둘이야, 둘이야.
둘이야, 둘이야.
진짜 이렇게.
아, 진짜.
미칠까?
너무 너무 달아.
Yeah. Dancing on the hood in the middle of the woods of an old Mustang, where we sang songs with all our childhood friends. And it went like this. Oops, I got 99 problems.